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1시 5분. 오늘은 장마감 방송이 아니고요. 장마감까지 몇 시간 남아있는데 장중 방송으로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 월요일날 장마감 멘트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이번 주도 추가적으로 좀 하락하기가 쉬울 것 같다. 이번 주도 좀 시장이 쉽지 않고 더 어렵게 전개가 될 것 같다라고 이번 주 월요일날 그저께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역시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시장이 한국 증시 계속해서 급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주식 앱을 삭제를 하고 싶다. 주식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하니까 주식 앱을 삭제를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제가 지면에서 읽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런 장세일수록 여러분들이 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고요. 시장을 또 직시를 하셔야 되고 또 이 시장에서 어떤 기회 요소를 찾으셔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이 증시 주식 방송하시는 분들도 분석하시는 분들도 그분들이 뭐 어느 정도 전문성이 있는 분이든 아니면은 뭐 사기꾼 같은 분들이든 이렇게 시장이 어려우면은 그 분석을 좀 회피하고 멘트 같은 거를 제시하지 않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업로드를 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저래도 소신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시장을 또 이렇게 스팟 지금 현재 즉석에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고 분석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필요성으로 인해서요. 오늘 좀 일찍 이렇게 시장을 분석을 하는 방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참 어렵긴 해요. 그 글로벌 이 화면을 보시면은요, 글로벌 증시 뭐 대표적으로 미국의 S&P 500 그리고 중국의 그 상해 지수, 이 두 개의 지수는요, 사실은 잘 들으세요. 사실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그렇고, 중국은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그렇고, 그리고 S&P 500은 불과 뭐 한 2년 정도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우리 한국 코스피하고 자릿수가 똑같았어요. 우리 한국 코스피 지금 2400이니까 2000대에 있잖아요. 근데 S&P 500도 2000대에 있었던 것이 지금 5900 이렇게 되니까 완전히 그 지수대가 다르게 움직이는 걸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같은 2000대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 그렇게 오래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만큼 그 S&P 500이 주가가 그 최근에 많이 급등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중국도 비단 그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중국 한 3, 4개월 전만 하더라도 중국 지수 2600밖에 안 됐어요. 그때 우리 한국 지수가 2700 정도 됐다고 하면 오히려 중국 상해 지수보다 한국 코스피가 지수대가 더 높았는데 중국은 그 부양책이라는 게 나오고 나서 거의 3700까지 갔다가 <clears throat> 지금 한 10% 정도 조정권이 3400선에서 움직이고 있죠. 역시 이제 중국 증시도 2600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20% 정도 레벨업이 된 지수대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게 이제 글로벌 증시의 현실이고요. 또 11월 달 들어서도 그 미국 증시의 사상 최고치 경신이 이루어졌잖아요. 어떤 부분들을 가지고 사상 최고치 경신이 이루어졌습니까? 트럼프 당선, 그리고 11월 달에 그 금리 추가 금리 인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S&P 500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다우지수도 그렇고 사상 최고치가 뭐 어제 그제 이렇게 진행된 일들이에요. 사상 최고치를 이어간 것이요. 자, 이런 상황인데 한국 증시가 지금 어제 2500선 붕괴되고 오늘 2440 정도에서 또 2400선까지 붕괴되는 그런 그 위태로운, 붕괴될 것 같은 위태로운 상황이 전개되는 거는 사뭇 다른 부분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 글로벌 증시가 이렇게 모습을 보이는데 한국 증시는 이렇게 완전히 다른, 완전히 거꾸로 가는 디커플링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그럼 그 한국뿐만 아니라 우리 세계에는 한 200여 개의 국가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이제 뭐 증시가 개설이 돼 있는 그 국가들은 뭐 한 7, 80개 정도 국가가 될 것이고요. 그 중에서 이제 또 그 OECD라고 하는 선진국에 들어가는 또는 그 신흥국 중에서도 그 증시가 개발이 돼 있는 그런 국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국 증시처럼 움직이고 있는 증시가 또 있나요? 없잖아요. 한국 증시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 증시에서 그 대표적인 그 미국 증시의 사상 최고치 경신까지는 따라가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일반적인 흐름, 이렇게 그 글로벌 증시의 상승 흐름은 다른 증시들도 선진국도 그렇고 신흥국도 그렇고 2024년도에 그러한 궤를 함께 한 거는 전반적인 특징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움직인 증시는, 즉 마이너스가 난 증시는 한국 증시밖에 없다라는 거는 한국 증시에 분명히 특수한 상황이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이번 11월 달에도 이렇게 그 미국의 S&P 500, 나스닥, 다우, 공의 3대 지수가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해나갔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증시의 긍정적인 사상 최고치가 이어질 거다, 미국 증시가, 이런 저는 예상을 해드렸었고, 또 11월 달에는 분명히 미국의 추가 금리가 있을 거다, 이런 예상도 분명히 해드렸고, 그런 부분들이 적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한국 증시가 그쪽에 이렇게 그 같이 그 미국 증시하고 서로 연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그래도 한국이 그 경제적인 상황이 아무리 나쁘다고 하더라도 이 주가 자체가 지금 valuation이 너무 낮기 때문에 계속해서 미국 증시가 호재를 가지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해 나간다고 하면은 그게 한국에 반영이 될 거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한국에 전혀 그 반영이 안 되고 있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는 지금 무엇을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냐면은 반대매매. 반대매매. 반대라고 하니까 글자마저도 이렇게 글씨가 거꾸로 나왔습니다. 반대매매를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난 10월 달부터 제가 두 가지 트랙으로 말씀을 드렸죠. 하나의 트랙은 미국 증시 이 사상 최고치의 트랙. 그런데 한국 증시는 어딘지 모르게 찔끔찔끔 빠지는 것이 반대 매매를 겨냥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이런 그 두 가지 상반된 그 어떤 그 방향을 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 반대 매매가 혹시라도 중간에 한국이 그 금투세도 폐지가 되는 그런 호재가 나왔고, 또 미국의 그 사상 최고치 11월 들어서 사상 최고치 경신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엔비디아도 또 그 최고치를 경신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반대 매매의 우려를 불식시키는 형태로 해서 한국이 그래도 미국 증시를 따라서 그 상승 쪽으로 움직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기대감이 결국에는 헛된 기대였다라는 것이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나오게 된 거죠. 그렇다라면은 지금 왜 이렇게 됐냐라는 거에서 정말 단서는 없었을까? 단서가 없진 않았다라는 거죠. 자, 지금 우리 한국 증시가 이렇게 붕괴가 되고 있는 가장 이거를 가장 피처링 해주고 있는 것이 삼성전자가 붕괴가 됐다라는 거죠. 지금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52주 최저가 경신, 뭐 불과 한 3개월 전만 해도 88,000원, 불과 한 8월 달인가요? 그때만 하더라도 88,000원, 8만 원대에 있었던 그 삼성전자가 뭐 8만 원대가 붕괴가 되더니 7만 원대가 붕괴가 되더니 6만 원대가 붕괴가 되더니 지금 5만 원대가 붕괴가 됐는데, 5만 원대까지 붕괴가 됐는데, 잘못하면 지금 5만 원대도 붕괴가 될 것 같은 그런 위태로운 모습을 오늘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가 붕괴가 됐는데, 이 삼성전자 붕괴에 대한 이거가 그 예상이 안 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예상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불과 얼마 안 됐지만 한 2주 정도에 삼성전자 6만 원대 가까이 됐을 때 단타 친 거 다 수익 실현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삼성전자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말씀 드렸었습니까? 삼성전자가 조단위의 신용 물량이 계속 증가했다고 하더라. 그 신용 물량이 증가가 했는데 그거를 이 신용 물량을 그냥 가지고 갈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참 걱정되고 그게 참 찜찜하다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현실화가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목도하는 현실은요. 삼성전자가 붕괴가 되니까 이 valuation에 따라서 다른 종목들도 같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코스닥의 절대적인 그 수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상대적으로 움직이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주가가 같이 하락을 해야 되는 그런 관계에 있어요. 그리고 특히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바스켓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삼성전자가 5만 원대 초반까지 붕괴가 됨으로 인해서 다른 종목들도 주가가 그만큼 하락을 하다 보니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민감하게 이제 600선까지 밀렸잖아요. 물론 이제 지금은 700선이 붕괴가 되면서 600선의 후반대지만 이런 상황에서 지금 코스닥을 반대 매매를 우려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코스닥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자체도 그렇습니다. 삼성전자가 좀 전에 88,000원부터 붕괴가 됐다고 했죠. 근데 88,000원 이 붕괴가 되면서 7만 원 초반, 제가 분석한 것으로는요, 7만 원 초반에서 굉장히 많은 개인들이 삼성전자 무한 물타기를 했습니다. 무한 물타기를 했고, 그리고 이 무한 물타기를 신용매매를 가지고 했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된 것입니까? 글씨가 좀 잘 안 보이네요. 자, 무한 물타기, 그리고 글씨 잠깐 줄이고 하겠습니다. 자, 무한물타기, 그 다음에 신용매매, 삼성전자의 조단위의 신용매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 자체가 아까 7만 원대 초반에서 굉장히 많은 이런 무한물타기와 신용매매가 이루어졌다고 하니까, 보통 반대매매가 나오려고 하면요, 반대매매는 그 30% 하락하면은 그냥 시스템적으로 반대 매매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렇다라면은 7만 원을 기준으로 보면은 삼성전자가 49,000원, 7만 원이라 딱 7만 원은 아니겠지만 딱 7만 원으로 놓고 봤을 때 30% 하락이라고 하면은 3, 7에 21, 2만 1,000원이 빠져야 되니까 49,000원이 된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 자체로도 이 반대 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 만약에 그 단가가 저는 7만 원이라고 얘기했지만 7만 2천 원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도 반대 매매가 나오고 있는, 물론 그 10월 달부터 반대 매매가 우려가 되면서 코스닥이 계속해서 찔끔찔끔 빠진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을 때도 매일같이 한 100억대 전후에 반대 매매가 출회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는 조금씩 조금씩 100억대씩, 하루에 100억대씩 출회를 하는 거는 급한 사람들이 파는 거지만, 그 어떤 개인적으로 급한 사람들이 판 거지만 정말 지금처럼 주가가 이렇게 삼성전자가 5만 원, 5만 2천 원, 5만 원대 초반까지 이렇게 빠져 있는 이런 상황까지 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반대 매매가 나온 건 아닐 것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상황에서 조금만 더 빠진다라고 하면 코스닥이 600, 6, 590, 아, 뭐, 아니, 690선인데 이게 600, 뭐 한 70선 이렇게 또 떨어지고 삼성전자가 5만 원이 붕괴되고 한다라고 하면 시스템적으로 자동 매매로 해서 반대 매매가 출회를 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이 지금 임박해 있는 그런 상황. 이게 이제 오늘 장마감까지 한 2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게 이제 뭐 혹시라도 2시간 동안 어떤 반전이 이루어지면서 아랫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오늘 뭐 코스닥과 코스피가 상승 전환으로 마감이 되지 않는 한 내일까지도 이런 우려감이 반영이 되는 장세가 내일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마냥 안 좋은 것들만 걱정을 하고 계시면은 뭐 해결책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항상 말씀드렸지만 포트폴리오 잘 짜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오늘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몇 개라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그 나름대로 포트폴리오를 잘 구사를 한 거고 시장을 잘 이해를 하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아마도 저희 Stock119의 포트폴리오가 거기에 해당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 6만 원 초, 그래서 현대차도 지난번에 단타 수익 실현해야 된다고 했죠. 오늘 같은 이런 반대 매매가 이제 현실화되는 날이 올 것 같으니까 중간중간에 사고 싶어도 좀 자제하고 현금을 비중을 유지해라, 유지해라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만약에 이게 이제 좀 더 추가적인 하락이 온다라고 하면은 그 기회를 활용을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뭐 차트 가지고 좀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코스피 차트인데요. 코스피 차트 보시면은 최근에 오늘 수요일 수, 화, 월 해가지고 3일 동안 이렇게 지금 계속 급락을 했죠. 월요일부터요. 이번 주 들어서 이렇게 급락을 하다 보니까 어떤가요? 여기 8월달 저점하고 가까워졌죠. 9월달 저점보다는 이미 낮아졌어요. 오늘 2500이 어제 붕괴가 되면서 지금 2440, 40, 2400, 지금 현재 종가가 2427이네요. 여기까지 밀렸기 때문에 9월달 저점보다는 이미 한참 낮아졌고, 8월달 그때 블랙 먼데이, 그때 반대매매 막 나왔던 그날이 있죠. 코스피가 2386까지 빠졌던 8월 초에 그때 거의 수준에 준할 정도까지 지금 많이 빠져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기회를 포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월봉 가지고 한번 보시면은요.
네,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그 8월 달에 이렇게 긴 꼬리, 9월 달에 꼬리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10월 달에 좀 강한 장세로 갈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미국 증시가 갔던 것처럼. 근데 한국은 그렇게 가지 못하고 10월 달에도 윗꼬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제 10월 31일 날 그 마지막 그 10월 달 월봉을 분석해 드리는 방송에서 참 11월 달도 좀 찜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 꼬리 때문에 찜찜하다. 그런데 이 찜찜함을 트럼프 당선이라든지 추가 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것들 가지고 이 찜찜함을 극복을 해주길 바랬는데 역시 이 찜찜함을 극복을 못하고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이제 이게 봉으로 봤을 때 완벽하게 여기를 터치한다라고 하면, 이게 지금 터치한다라고 하면은 잘 들으세요. 2380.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가 2430 정도 되니까 한 50 정도 포인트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정말 기회 라인이 됩니다. 정말 절호의 기회 라인이 되는데 이게 될지 어디까지 와줄지 안 와줄지는 모르겠어요. 와준다면 내일이라도 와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라면은 여기가 와준다라고 하면은 절체절명의 기회로 보시고 정말 그 절체절명의 위태로운 상황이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절체절명의 그 기회, 위기가 기회가 된다. 그렇게 확보를 해야 되는 그 절체절명의 상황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선 한번 저는 믿어야 된다. 한국 증시가 지금 혼자서 이렇게 반대 매매의 상황이 돼 있고 그 신용 삼성전자마저도 그 신용 매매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한국이라는 나라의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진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면, 당장에 한국하고 북한이 지금 전쟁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면은 이 선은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는 2400 이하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지금 2430 정도 됐을 때 여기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은 분할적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제가 분할적으로 접근하라는 얘기는 신용 같은 거 매매 마시고 하시면 안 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현금, 지난번에 단타 같은 거 치고 비축해둔 현금 같은 걸 활용해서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맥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용매매 같은 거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신용매매가 다 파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이번에 보세요. 삼성전자 88,000원에서 52,000원까지 뭐 1년이 걸렸습니까? 2년이 걸렸습니까? 단 3달 만에 그렇게 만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이 주식시장의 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신용매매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그동안에 안내해드렸던 것처럼 단타 이런 걸로 반대매매의 기회를 포착하자, 현금 비중을 유지해 놓자라고 그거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이제 지금 이 위치에서 그 기회를 잡는 작업에 들어가셔도 될 것 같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기 삼성전자 한번 차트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들께 좀 더 그 어떤 설득력을 보강을 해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자, 얼마나 흘러내렸는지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삼성전자요. 자, 삼성전자 월봉 한번 보시겠습니다. 월봉 어떤가요? 자, <laughs> 이 선, 이 월봉, 이게 10년 평균선 이하로 내려왔습니다. 기회선 맞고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그냥 지금 어떤 반전, 반격 없이 계속 주저앉을 것 같으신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지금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3, 4개월 동안 급하게 하락한 거가 뭐 그냥 펀더멘탈이 나빠서 하락했다 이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조 단위의 신용매매가 많이 들어왔다 개인들이. 그럼 그 신용매매 때문에 하락했다라는 어느 정도 설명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럼 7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거기서 30% 가까이 빠졌을 때는 이제 반대매매가 거의 임박한 그 지점이니까 그 반대매매 이후에는 그 반대매매를 타겟으로 했다라면은 반대매매 이후에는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뭐 무서운 것만 생각하면 어떻게 투자를 하겠습니까? 정말. 그리고 이런 기회, 엔비디아도 지난번에 90달러 이렇게 됐을 때 기회 주고 나서 140달러 됐잖아요. 테슬라도 지난번에 140달러 된 다음에 140달러 된 다음에 거의 400달러까지 갔잖아요. 그런 위기를 기회로 활용해야 되는 거죠. 그런 게 삼성전자라고 해서 그런 기회가 없을 거다. 삼성전자의 펀더멘탈이 그냥 지금 일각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그렇게 완전히 훼손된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맥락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꼭 집어서 어떤 종목 사면 좋은지 알려주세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조회를 하시는 분들 좋아요라도 매일같이 눌러주고 계시나요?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나쁜 마음이죠. 나쁜 말도 안 되는 마음이죠. 말하자면은요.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뭐 다 그냥 공짜로 받았으면 좋겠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자, 저희 stock119 포트폴리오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요. 010-6656-9502, 010-6656-9502로 해서요. 정식으로 종목 받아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정식으로 하시면은요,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역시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대부분이 아닐까라고 저는 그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정말 어려운 상황에 조금 일찍 녹화를 해서요, 여러분들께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장마감이 어떻게 될지는 반영이 안 된 내용이다라는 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 장마감까지 반등 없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내일 장중이 일단 바닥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관점을 한번 가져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일 또 시장 보면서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분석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